아, 제가 맥주를 마셔가지고 와이프 운전하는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어요. 와이프 평균 속도 자요자. 아, 그래도 행복해요. 아, I like 뷔페 강추합니다. 아, 그 가격이 맥주 포함이었어. 24만 5천 동, 그러니까 뭐 한 14,000원 하겠네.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 특히 알로이카 타이 그 고기. 근데 그게 나중에 리필은 안 되더라고. 맛은 있는데. 아, 나트랑 진짜 좋네요. 아, 주밥에 아저씨 보면서 맨날 나트랑 덥다 덥다 이거만 보고 아, 걱정 많이 했는데 까마우에 있다가 와서 그런지 여기는 그냥 가을이야, 가을. 아, 행복합니다. 저도 꿈이 나중에 주밥의 선생님처럼 베트남에서 살고 싶어요. 뭐 베트남 뭐 장단점이 있긴 한데, 아, 분명히 단점도 보여요. 보이는데 근데 뭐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뭐 아무리 힘든 곳이라도 서로 의지할 사람만 있으면. 그치 시연아?
응?
그치 시연아?
네.
어, 보이텔링 꼴렌. 아, 근데 진짜 착해요.
아.
20살 치고는 약간 세상 물정 모르는 건 있긴 한데, 아니 물건을 사러 가서 깎을 줄은 몰라. 그냥 달라면 달라는 대로 다 줘버려. 그래도 그런 모습이 착하고 이쁘다는 거. 아무튼 행복합니다. 아. 자, 그러면 빠이빠이.
오케이.